정시의 사주명리 245강에서는 올해 2021년 신축년의 용띠의 2월달, 즉 2월 4일 이후 음력으로는 1월이 되겠습니다. 음력으로는 1월인 경인월의 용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일주와 일간을 모르시는 분들은 검색창에서 만세력을 검색하신 후에 자기의 생년월일시를 입력하시면 알 수 있지만은, 만일에 그래도 찾기가 힘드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용띠의 2021년 올해 신축년 음력 1월입니다. 음력 1월의 운세를 각 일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2021년 올해 음력 1월의 일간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합니다. 먼저 갑목일간입니다. 갑목이 음력 1월인 경인월의 경금은 편관에 해당하면서 임목은 갑에서 즉 비견입니다. 같은 비견입니다. 그리고 용띠의 진토는 갑목에서 편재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신축년의 신금은 정관에 해당하면서 축토는 정재가 되는 것입니다. 정재에 해당합니다. 본문을 보도록 합니다. 갑목일간에게 용띠는 편재이기에 재물에 대한 욕구와 욕망이 크면서 성패를 의미합니다. 올해 신축년은 정관 정재의 해로서 띠와 어울려 정편재가 합작하니 어느 해보다 재성에 관한 움직임이 많아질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재성은 재물이 들고 남이며 이성에 관하여는 만남과 돌아섬이며 또 부친에 관하여는 부친의 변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관성은 정관이기에 직장에 관한 일들이 긍정적으로 발현된다는 것이고, 또 여명인 경우는 이성에 관련한 스토리가 긍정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초는 편관으로서 힘든 상황이 잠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견과 동반으로서 형제나 동료들의 간섭을 받거나 교류가 깊어지고 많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을목입니다. 을목일간의 1월달 운세입니다. 을목일간이 1월의 경인월에서는 경금은 을목을 봐서 정관에 해당하면서 임목은 겁재에 해당합니다.
진토의 용띠는 을목에서 정재에 해당하면서 신축년의 신금은 편관이고 그리고 축토는 편재에 해당합니다. 본문을 보도록 합니다. 을목일간에게 용띠는 정재에 해당합니다. 정재입니다. 그러나 연운은 편재이기에 정재에 대한 변화 변동이 많아질 것을 예고하는 한 해입니다. 재성의 변화 변동의 내용은 갑목보다는 다소 소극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관성은 편관으로 직업적으로는 다소 힘든 해이며 정초는 주위에 의하여 사사로운 마음이 잠시 들지만은 곧 평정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병화일간의 정월 1월달의 운세를 보도록 합니다. 병화일간이 음력 1월인 경인월은 경금은 병화를 보면은 편재에 해당하는 것이고 또 임목은 병화를 보아서 편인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용띠의 진토는 병화를 보아서는 식신에 해당하고 그리고 연인 신축년의 신금은 병화에서 정재에 해당합니다. 축토는 상관에 해당합니다. 그럼 본문을 보도록 합니다. 이 병화일간의 용띠 자체는 식신에 해당하여서 기본적인 복을 갖춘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신축년을 맞으면은 상관이 생재를 하는 운으로서 소상이든 자영업이든 사업을 하는 사람은 상관생재가 되는 한 해로서 업의 활로를 적극적으로 모색하는 가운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경인월의 정초는 정편재가 혼잡되는 기운으로서 무리가 따르더라도 정월에는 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정월초는 계획을 세우는 것에 충실하며 별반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러나 정월은 지난해에 묶여 있었던 것이나 수금을 하지 못하고 미제로 있었던 금전은 해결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화일간의 정월의 운세를 보도록 합니다. 정화일간이 정월의 경인월에서는 경금은 정화에서 정재에 해당되고 그리고 임목은 지지의 임목은 정화를 봐서 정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용띠의 진토는 정화에서 상관이 되는 것이고, 또 신축년은 정화에서 편재에 해당하며 축토는 식신이 되는 것입니다. 식신에 해당합니다. 이와 같은 모든 십성들을 가지고 전부 운세를 논하고 있고 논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화일간에게 용띠는 상관이기에 관으로의 진출은 탐탁지 않는 일주입니다. 여명이라면 배우자에게 자기의 것을 양보하고 완전히 내려놓아야 오히려 편하고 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신축년은 자기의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지만은 배우고 익히는 인성적인 면과는 거리가 있으며 상업적인 면으로 생각이 많습니다. 정월은 순수하게 계획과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정초가 지나면 문을 열고 업이 진행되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무토일간의 신축년 정월달 운세를 보도록 합니다. 무토일간이 정월달 경인월은 경금이 무토에서는 식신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지지의 임목은 편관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용띠의 진토는 무토에서 비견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신축년의 신금은 상관이고, 그리고 축토는 무토에서 겁재에 해당합니다. 본문을 보도록 합니다. 이 무토일간에게 진의 용띠는 비견에 해당하여서 기본적으로 오행의 토가 의미하는 특성을 강하게 표출하여서 진중한 사람이며 함부로 들뜨지 않는 무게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함을 가진 자에게 신축년의 도래는 겁재의 방해꾼이 개입되어서 기운을 흐트리고 관의 업무를 손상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초부터는 나타나지 않지만은 정초가 지나면은 서서히 비겁이 상관과 더불어 힘을 모으게 되어서 재성이 있는 경우는 이성과 그리고 재물이 모이게 되어서 이롭겠지만은 재성이 없는 경우는 대민 대관 업무에 차질이 생기고 여명이라면은 이성에게나 남편에게로 화살이 꼽히게 됩니다. 다음은 기토일간의 정초 운세를 보도록 합니다.
기토 일간의 정초의 경인월의 경금은 기토에서 상관이고, 그리고 임목의 지지의 임목은 정관에 해당합니다. 용띠의 진토는 겁재에 해당하면서 신축년의 신금은 식신이고, 그리고 축토는 기토에서 비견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럼 본문을 보도록 합니다. 기토 일간으로서 용띠는 겁재이기에 성가시고 귀찮은 혹이 주위에 붙어 있는 것처럼 내가 가진 것이 항상 솔솔 새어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올해는 나를 돕는 사람도 나타납니다. 연초 정월에는 마음에 들지 않는 일도 잠시 나타날 수 있지만은, 그러나 한 해 동안은 기분 좋은 일이 일어나고 마음 먹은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특히 구직자라면 정초부터 취업하기도 하며, 재성이 명조에 있다면 재물이 들지만은 무재인 경우는 직업이나 배우자에게 이롭지는 못합니다. 다음은 경금일간입니다. 경금일간의 신축년의 운세를 보도록 합니다. 1월의 운세입니다. 경금일간이 똑같은 1월의 경인월에서는 경금은 똑같기 때문에 비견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지지의 임목은 경금에서 편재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또 진의 용띠의 진토는 경금에서 편인에 해당하면서 신축년의 신금은 겁재이면서 축토는 정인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것을 모든 것을 이러한 것을 종합해서 판단해 보면은 경금일간에게 진의 용띠는 편인으로서 나에게 오는 도움이 일정하지 않고 어느 경우는 과했다, 어느 경우는 모자랐다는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모자라기도 하여 종잡을 수 없습니다. 이는 편인이 부정과 그리고 긍정적인 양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팔자의 내 지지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연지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경금일간이 용띠의 신축년을 맞으면은 정인과 편인 겁재로 강해진 일주로서 재성이 명조에 나타나지 않으면은 재물을 잡아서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지만은, 그러나 재물이 약하게 나타나면은 사람 잃고 재물도 잃을 수 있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인비로 태왕해진 경우는 재성을 보지 않아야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정월은 재성으로는 불편하고 손해를 보는 것입니다. 정월은. 다음은 신금일간입니다. 신금일간의 신축년 정월달의 운세입니다. 이 신금이 정월 1월의 경인월은 경금은 신금을 봐서 겁재이면서 지지의 인목은 정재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용띠의 진토는 신금에서 정인에 해당하면서 신축년의 신금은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비견이고 또 축토는 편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도록 합니다. 신금일간으로서 용띠 진토는 정인이지만은 신금이 필요한 수를 고에 넣기에 인성의 덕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또 신금은 인성의 도움보다는 상관 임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독특한 경우에 속합니다. 또 연으로 오는 신축의 신금 비견을 보면은 자상을 당할 수 있는 위험이 있고, 축토의 편인을 보면은 진토와 합하여서 나의 밝음이 사라질 수 있기에 오히려 일간 신금은 빛을 잃게 되어서 뒷방으로 물러날 수 있습니다. 정월의 경인월도 비겁이 탈재하니 짧은 기간이라도 좋을 리 없겠습니다. 다음은 임수일간의 신축년 정월달의 운세를 보도록 합니다. 임수일간이 정월달의 경인월의 경금은 임수에서 편인이 되는 것이고, 편인이 해당하고, 그리고 지지의 임목은 임수를 봐서 식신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용띠의 진토는 임수에서 편관에 해당하는 것이며, 그리고 신축년의 신금은 임수를 봐서 정인이 되는 것이고, 또 축토는 지지의 축토는 임수를 보아서 정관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간지와 십성을 토대로 하여서 추론하여 본다면은 임수일간에게 용띠의 편관 진토는 일간을 입고시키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동시에 또 용은 임수를 떠나서는 살 수 없기에 임수가 진토를 보면은 양면성을 띠게 됩니다.
이 신축년은 본성이 정관과 정인으로 관인이 상생하는 한 해로서 관적인 일에 성취감을 보이는 한 해가 되어서 회사에서는 표창을 받거나 승진, 승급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임수일간이 용띠의 진토에 나면은 일생을 두고 편관이 동참하기에 무엇을 해도 순하게 진행되지는 않으며 불협화음을 크거나 작게나마 남기게 됩니다. 이 정월은 편인이지만은 경발수원의 힘이 강하여서 희망으로 시작하는 신축의 정월이 되겠습니다. 신축년의 정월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계수일간의 신축년 정월달의 운세를 봅니다. 계수일간이 또 마찬가지로 정월달의 경인을 보면은 경금은 계수에서 정인에 해당하고, 그리고 지지의 임목은 계수에서 상관에 해당합니다. 또 용띠의 진토는 계수에서 정관에 해당하면서 신축년의 신금은 계수에서 편인이면서 그리고 축토는 편관에 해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종합하여 추론하여 본다면은 계수일간으로서 용띠의 진토는 무토의 정관이 대세를 이룬 가운데 이 신축년은 축으로서 편관이 세력을 펼치게 되어서 정관도 편관화하여서 어렵고 까탈스러운 한 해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또 편인이 합세하면은 나를 도우는 세력이 나타난다고 하여도 보수를 바라는 등 쉽게 나에게 도움을 주지는 않습니다. 또 성극과 승진이 있다고 하여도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 저항 세력이 많습니다. 또 여명이라면 이성으로 복잡해지거나 선자리가 많이 나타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시의 사주명리 245강으로 2021년 신축년, 올해 신축년 용띠의 정월 1월달 양력으로는 2월 4일 이후 한 달간이 되겠습니다. 용띠의 일간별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